여러분, 요즘에 21일 동안 다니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정하지 않으면 참여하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마음을 정하여 참여한다면 예상하지 못한 큰 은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매일 강사분이 달라요. 다른데 강사분들이 동일한 찬양을 고백하더라고요. 굉장히 신기한 일이죠. 강사분들이 다 틀린데 그분들이 동일한 찬양을 부르고 또 동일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고 있어요. 요즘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좋아했던 찬양이 뭐냐면 그 힘이 냈던 찬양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공평하신 하나님. 제가 가사를 한번 준비했는데요. 네, 가사 한번 읽어볼까요? 가사 같이 한번 읽어보죠. 공평하신 하나님에 대한 가사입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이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아멘. 두 번째 날 오신 목사님은 소아마비 걸리셨어요. 그래서 목발을 짚고 이렇게 서 계셨는데 이분도 이 찬양을 좋아하셨고, 어제 섰던 양 목사님도 시각장애인이에요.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찬양을 그렇게 좋아하셨고, 또 어제 그저께 오셨던 목사님은 너무나 가난한 목사님이에요. 근데 이 찬양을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을 이 작사를 하신 분이 누구냐면 이분이에요. 보셨나요? 네. 이분은 소아마비를 걸렸지만 송명희 시인이라고 소아마비를 걸렸고 지금 현재는 61세가 되셨어요. 이렇게 61세가 되셨는데 사람들이 볼 때는 기어다니고 또 제대로 걷지도 못하니까 야 불쌍하다 이렇게 했는데 저분이 글을 쓴 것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요. 믿지 않는 사람이든 믿는 사람이든 마음을 녹이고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했습니다. 지금도 아픈 거에 감사합니다. 이런 기사로 뉴스에 나왔습니다. 아픈 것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결코 공평하다고 말할 수 없는 분들이 공평하다고 고백하는 그 이유를 우리가 발견합시다. 아멘. 우리도 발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약하고 추한 모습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모습 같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비웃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보잘것없어 보이고 그 약한 부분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영광 올리도록 쓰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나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나의 잘남, 나의 똑똑함, 나의 어떤 힘, 능력 뭐 이런 거 가지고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때는요, 똑같아요. 나의 약함, 지지리도 못난 그 모습을 통해서 지렁이 같은 야곱도 주님을 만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분들 모두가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그리고 회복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회복. 하나님께서 나를 완전히 회복시킬 거야. 그러면서 그분의 나라를 간증합니다. 누구의 나라를 간증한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간증합니다. 그분이 얼마나 좋은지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요, 약한 자와 강한 자가 나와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강한 자가 좋아 보이잖아요. 가난한 자보다는 부자가 좋아 보이고 또 강한 자가 좋아 보이지만 사실 성경 말씀으로 비춰봐야 돼요. 정말 좋은 게 뭔가 한번 봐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강한 자와 약한 자가 나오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서 에돔 족속을 심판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구약성경에서 가장 짧은 책이 어딜까요? 우리 학생들 있는데 가장 짧은 책 오바댜입니다. 우리 한 친구가 말했는데 가장 짧은 책이지만 이 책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에돔 족속이 누구냐면, 에돔 족속은요, 에서의 별명이 에돔이었기 때문에 에돔 족속 하면 에서의 족속들입니다. 에서의 후손들이에요. 여러분들 성경책 보면 야곱과 에서 이야기 아시죠? 우리 친구들 알죠? 예. 어때요? 그 이야기 보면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첫째 아들의 이름은 에서다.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야곱이다. 쌍둥이인데 한 끗 차이로 그렇게 갈렸어요. 에서는요, 어떤 사람이었어요? 힘이 센 사람. 강한 용사같이 힘이 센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냥도 잘하고 또 일도 잘하고 인기도 많고 이런 사람 같아요. 결혼을 많이 한 거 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그는 그 힘이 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장자로 첫째로 주신 그 은혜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자기가 사냥하고 돌아와서 배가 고픈데 동생이 팥죽을 끓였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했을까요? 동생이 팥죽을 줄 테니 장자권 줘 이렇게 말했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에서가 잘 됐어, 잘 됐어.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그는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팥죽 한 그릇에 그냥 팔아버릴 만큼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어땠어요? 야곱은 약했지만 하나님을 바랬어요. 부족함도 많았죠. 근데 야곱은 약했지만 누구를 바랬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을 정말로 바랬습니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계속 역사 속에서 나와요. 약한 자와 강한 자. 강한 자가 좋아 보이고 힘이 세서 이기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역전이 일어납니다. 오늘 오바댜서에도요, 에서의 후손들이 힘이 센 상황이에요. 에돔의 족속들이 힘이 센 상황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힘만 세요. 그래서 지금 그 시대, 오바냐 그 시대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징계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이름은 남유다 족속, 이스라엘 족속, 남유다 족속입니다. 매맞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에돔 족속이 그걸 보고 어떻게 했을까요? 조롱하고 괴롭히고 공격했습니다. 야, 너 하나님 믿는 다음에 그것뿐이 안 돼? 이 사진처럼, 야, 하나님 믿는 다음에 뭐 장애로 그래? 뭐 이렇게 약해? 너 하나님께 매맞은 거 아니야? 하면서 조롱만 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공격했다. 사람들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잡아다 주고 또 아주 심한 말로 완전히 망해버려라 저주를 퍼붓고 이런 8가지 행동이 오바댜서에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일들을 역전시키는 날을 주셨다. 내가 이것을 역전시키겠다. 공평하게 판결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15절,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이 왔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이 15절에 보면 어떤 날이 임한대요? 모든 나라 만국을 심판하는 날이 임할 것이다. 가까이 왔다. 내가 행한 대로 다 갚아주겠다. 그 만국에서 그 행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했던 짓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산, 거룩한 성산도 빼앗기도 하고요. 그 성전도 파기도 하고요. 그 성전의 그릇으로 술도 마시기도 하고, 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산도 우리가 정복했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힘과 부귀와 권력만 추구했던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나라들이 있었고 지금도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술 취해 있는 그런 나라들, 항상 마시자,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렇게 하는 나라들이 지금도 있다 없다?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라들을 심판하시겠다. 내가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겠다. 그 잔은요, 자기들이 그 먹는 잔은 사실은 희락의 잔이 아니라 진노의 잔이에요. 하나님이 벌하는 날에는 반드시 그 모든 것이 다 드러나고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 모든 나라 가운데는 누가 속해 있을까요? 에돔 족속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 자기 생각이 옳고 자기 힘이 세고 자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그들도 심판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국도 모두가 교만하고요, 에돔 족속도 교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다? 그 나라들을 심판하겠다. 반대로요, 지금 약해 보이지만 망한 것 같지만 야곱의 족속들은 회복시킨다고 말씀하세요. 엄청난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어떤 회복이요? 엄청난 회복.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꼼꼼하게 잘 보면 야, 하나님께서 완전히 회복시키는구나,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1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멸망한 유다 족속 같지만 유다 족속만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야곱 족속 전체를, 12지파 전체를 다 회복하겠다. 동서남북으로 완전히 확장될 것이다. 모든 나라가 맨 마지막 절에 보면 모든 나라가 하나님께 속하게 될 것이다. 이런 회복을 준다라고 말해요. 근데 여기서 특별한 말씀이 있어요. 17절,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7절, 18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는데 그들은 야곱 족속이다, 요셉 족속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누굴까요? 혈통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할까요? 혈통적인 야곱 족속들을 말할까요? 여기 한번 보시죠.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구를 가르치는 걸까요? 여기서 나오는 이 사람들 생각해 보셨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혈통적으로 회복시킬 것인가? 이것을 말하고 있을까요?
또 땅의 회복은 물리적인 땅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겠다 말하고 있는 걸까요? 그러면 몇천 년 전입니까? 거의 2500년 동안 회복이 안 됐는데 지금 전쟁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쟁하면서 땅을 회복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모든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거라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겠죠. 전쟁과 폭력으로는요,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 없어요. 따라서 합시다. 전쟁과 폭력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 수 없다. 예, 그거 만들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으로 이루어집니다. 악이 조금도 없어요. 억울함이 조금도 없어요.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한테 동일한 기회를 주십니다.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으로 되는 거예요. 의와 공평, 사랑으로, 폭력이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회복, 야곱 족속의 회복, 이스라엘의 땅의 회복, 이것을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한 그 회복은요, 15절에 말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날, 하나님께서 벌하는 날, 만국을 벌하는 날, 그날 시작된다라고 말해요. 그날이 언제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초림한 그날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그날. 예수님이 초림한 그날로 회복은 시작되고요. 만국의 회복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완성은 언제 될까요? 재림할 때 완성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계속 얘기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그 후손이 온다. 그분이 만국을 회복시킨다. 그분을 기다려라. 그분은 평강의 왕이요. 그분은 사랑의 왕이요. 그분은 약한 자들의 왕입니다. 사랑으로 회복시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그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요한복음 3장 18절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 말씀 아래 아래절에 나와요. 예수님이 왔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뭐라고요? 심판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왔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왔는데 믿지 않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하시면서 회개하는 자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누가 회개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누가 예수님이 왔을 때 누가 회개했을까요? 똑똑한 사람들. 1번 똑똑하다. 1번 똑똑하고 종교적으로 말씀 많이 알고 제사장이고 바리새인들.
2번, 가난하고 천박하고 병들고 귀신 들린 사람들, 세리들. 누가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을까요? 2번이에요. 2번. 이야, 말씀을 잘 듣네. 아주 그냥. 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복을 줄 겁니다. 말씀을 정말 귀담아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여러분, 이 원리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가난하고 약한 자들, 죄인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분은요, 죄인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기꺼이 내어줬습니다. 피를 다 쏟아주시고 몸을 다 쏟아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도 많이 들어서 감격이 없죠. 감격이 없죠. 근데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구약 말씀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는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예요. 이 세상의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받아야 되고 사람들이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기회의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숨이 붙어있을 동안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받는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여러분, 이 복음을 알게 된 사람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대요. 12명이 모이고, 여러분 120명이 모이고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말씀 한번 읽어보자. 말씀. 그들이 기도할 때 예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을 아는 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도행전 말씀만 읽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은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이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예수님의 그 놀라운 복음, 십자가의 복음 아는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늘에서 강하고 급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성령님께서 각 사람 위에 불처럼 임했어요. 성령께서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불로 임했어요. 그들이 증거하잖아요. 받은 사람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광의 불이 임했다고. 그래서 그들은 어떤 사람이 될까요?
성령의 힘을 가지고 그 불을 가지고요. 불이 불타면 옆으로 옮겨져요, 안 옮겨져요? 옮겨지죠. 그 불이 옮겨지기 시작해요. 어떤 불을 계속 옮길까요? 성령의 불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사셨습니다. 돌을 맞고 때려도 그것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 불이 계속 전달되는 거예요. 불 붙는 거 봤어요? 우리 어릴 때는 쥐불놀이도 많이 했는데 불이 번져요. 번져요. 그것처럼 여러분, 그 성령의 불이 번져서 우리나라까지 온 거예요. 우리나라까지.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이 땅까지 그 불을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못 사는 이 나라에 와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프리카 사람들보다 우리가 못 살았어요. 복음을 전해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교회에 성령의 불을 주기 원해요. 오늘 오바댜서에 나와 있는 불과 불꽃은요, 그 족속은요, 요셉 족속, 야곱 족속은요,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교회가 불꽃처럼 성령의 불을 받아서 세상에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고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한다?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폭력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을 잘못 보면 이스라엘이 지금 폭력을 써서 땅을 차지해야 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라는 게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야곱 족속이에요. 영적 야곱 족속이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들이 불꽃이에요. 요셉 족속이에요. 영적 요셉 족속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불을 주기 원해요. 성령의 불을 주기 원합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 불을 사모하고 성령의 불을 받아서 세상의 불꽃, 세상의 빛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우리 주변으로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 믿지 않는 친척들에게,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직장에서 퍼지기를 원해요. 저는 이번 주에 감동이 있었어요. 신유 예배를 드렸는데 감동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계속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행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기도해 주십시오. 잃어버린 영혼을 찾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좀 느껴졌어요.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기도해야 될 때 여러분 기도로 동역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같이 누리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불꽃으로 쓰임받는 불꽃 같은 교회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